애기 엄청 좋아하지. 근데 애기가 무서워할까 봐. 애기가 무서워해. 응, 가봐. 애기. 안녕하세요. 나도 애기야. 그래. 나도 애기야. 나도 애기. 안녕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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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도 애기야. 나도 애기야. 어, 무서울라 그래? 응? <laughs> 왜? 형 왜? 갑자기 무서웠어? 아니야, 좋대. 응, 좋대. 예, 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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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머, 왜 무서워? <laughs> 아빠는 안 무섭고, 애기는 무서워? 응? 애기 처음 봤나 봐. 얘가 애기를 처음 봤어.
아, 아, 집에 개가 있는데요.
응.